예, 안녕하십니까. 충남도의회 의원 어, 유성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어, 화요일입니다. 아, 현재 독립기념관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삼일절 기념 제오십삼 회 충청남도지사기 시군대항 역전 경주대회가 아, 잠시 후 아홉 시에 여기 이곳에서 이게 출발을 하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그, 독립기념관 그 겨레의 집 앞에 있고요. 어, 그리고 많은 오늘 그 참가 아, 선수들이 이렇게 저, 어, 자리를 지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홉 시에 에, 출발을 이렇게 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제오십삼 회 에, 그 행사를 지금 하고 있네요. 오십삼 회 행사를 하고 있어서 어, 굉장히 많은 오랜 그 시간이 제 경, 아, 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겠습니다. 아, 오늘 그 행사를 통해서 어, 대한민국의 어, 힘을 다시 한번 어, 드높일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어, 많은 분들이 그, 어, 예, 보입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그 이, 에, 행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에, 다시 그 힘을 모으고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도, 어, 새롭게 이렇게 출발하는 아, 그런 날로 이렇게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오늘 그 참여하는 그 많은 그 선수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어, 우리나라, 아, 독립의 얼이, 예, 살아 숨쉬는, 어, 독립기념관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지금 앞에 여기가 출발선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어, 참가자들이 이 자리에 이렇게 지금 모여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어, 탑은 탑에 어, 출발선의 그 탑에 여러 가지 그 문구가 있는데 주최하고 주관은 대전일보사하고 충청남도 육상연맹에서 하고요. 어, 후원 협조하는 저기 많은 곳이 있습니다. 충청남도, 어, 충청남도 체육회, 충청남도 교육청, 충남 동부보훈지청, 천안시, 천안시 체육회, 천안시 육상연맹, 어, 유한회사, 어, 지에이디에프, 풍산원예 농조합법인 등 이런 많은 것들이 후원을 해서, 어, 후원과 협조를 해서 오늘 그 행사를 이렇게 후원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그 행사를 통해서, 어, 어, 독립의 감동을 국민과 누리는 우리 모두가, 어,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념을 하는 이 독립기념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충남도의회 의원 유성재였습니다.